만일 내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일 내가 메뚜기로 네게 오니 결국 들어가리니. 메뚜기 재앙. 그죠? 예. 지금도 메뚜기 아프리카 가면 메뚜기가 그죠? 예. 큰 메뚜기죠. 우리가 이렇게 잡아먹는 메뚜기가 아니라 진짜 어, 두세 배 되는 이런 메뚜기죠. 그렇죠. 보니까 아프리카에서 이런 것이 한번 휩쓰고 가면은, 두 번째 이제 어둠의 재앙은 태양신에 대한 징계, 재앙. 출애굽기 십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들어서 애굽 땅 위에 흑암이 있게 하라. 곧 더듬을 만한 흑암, 흑암이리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매 캄캄한 흑암이 삼 일 동안 온 땅에 있어서. 그죠? 스바냐 일 장 십사 절에서 같은 비슷한 말이 있어서 갖고 왔는데요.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심히 빠르도다. 여호와의 날이 소리로다. 용사가 거기서 심히 애곡하는도다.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무와 피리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네. 여러분, 그 어두움은 별거 아닌 것 같죠? 그죠? 어두움은 그냥 불을 켜면 될 텐데 왜 어둠이 재앙이라나 태양신. 근데 제가 그 목사님의 어떤 목사님이 설교를 듣다가 그분이 그 간증하는 걸 들어서 자기가 하나님께서 어, 지옥을 체험하게 하셨대요. 근데 어둠이 꽉 있는데 그 음산함과 실제로 이 이렇게 깜깜하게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이게 만지는 그 어둠, 뭐라 뭐라고 표현을 못 하겠는데 그 어둠을 여기 있잖아요. 십이 장 십이 절에 곧 더듬을 만한 흑암, 이거를 더듬을 만한 어둠, 이렇게 만져질 수 있는 어둠. 그러니까 불을 켜서 될 수 있는 어둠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는 그 어둠은 이런 불이 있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는 그런 어둠이 있나 봐요. 그렇죠? 체험하는 어둠인데, 그죠? 곧 더듬을 만한 흑암, 만져질 수 있는 그런 게 있다. 하나님이 없는 상태가 그런 상태라는 거예요. 태양 빛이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없고 있으면 더듬을 만한 흑암. 삼 번 장자의 죽음 재앙, 장자의 죽음 재앙 이런 거죠. 어, 이거는 그야말로 어, 무슨 신학에 봐도 그 아예 그, 그, 그 뭡니까? 대, 대, 그 generation을 완전히 끊겠다는 거죠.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 거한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벌하지 아니하리라. 근데 장자의 죽음 재앙에 대해서 좀 더 말씀하실 분 계세요? 이거 요거보단 더 넣, 해야 될 것 같은데 혹시 피 장자 어떤 의미, 의미가 있는 건지, 장자가 죽는 거에 대한 어떤 의미. 예, 이건 장자가 마지막에 이제 끊어졌죠, 그죠? 예.
원래 세 개밖에 없어요.
아니, 열 개인데 여기서 세 개만, 마지막 세 장만 편집했어요. 열 개 너무 많아가지고. 예.
편집하면서 뺀 거예요.
아니, 여기 완전 뭐 편집한 거 아니야. 딴 데.
원래 원래가
예, 딴 데. 원래 세 개만. 딴 데 열 장이 있는데 그거는 내가 아직 편집해서 뺀 건 아니에요.
그,
이거는.
그, 그 이스라엘이 장자인데 장자를 안 보내주니까 장자를 보내서 이렇게 하신 이것도 있었던 거예요.
아, 이스라엘 장자요? 예. 예, 이스라엘이 장자. 그것도 제 장자이고요. 이거예요. 이렇게 뜻이네요. 자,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제 피를 바른 것에 대한 기적이 뒤에 이게 제가 쓴 건 아니에요. 예, 목사님이 이렇게 쓰신 건데, 창세기 사십육 장 삼 절에 당신들은 고하기를 주의 종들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목축하는 자이온데 우리와 우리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하소서. 애굽 사람은 다 목축을 가증히 여기나니 당신들이 고센 땅에 거하게 되리이다. 출애굽기 팔 장 이십육 절 모세가 가로되 그리함은 불가하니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희생을 드린 것은 애굽 사람이 미워하는 바이온즉 우리가 만일 애굽 사람이 목전에서 희생을 드리면 그것이 그것을 미워하여 우리를 돌로 치지 아니하리까. 여기서 참 근데 여기서 희생, 그러니까 우리가 목축을 가증히 여기는 고센 땅에 거하게 되리이다. 그러니까 가증히 여긴다는 것하고 여기서 희생을 드리면 그들 미워한다는 것, 그죠? 어, 애굽 사람하고 히브리 사람들은 물과 기름처럼 섞일 수 없는 것 같아요. 가증히. 그래서 피를 바를 때 이해가 된지 모르겠지만은 시간에 어, 저는 피, 어차피 우리가 피를 바른 거는 생명하고 관계된 거죠. 그 말이 없어서 갖고 좀 아쉽긴데 생명하고 관계된 거잖아요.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우리를 구하셨. 그런데 우리는 이쪽에서 바라보니까 다 알 수 있잖아요. 그분들은, 그분들이 아니라 그 히브리 사람들은 몰랐겠죠. 왜 피를 바르고 나오는지 이유를 모르는데도 그 피가 역사해갖고 나오는데,
아, 아니 이거 다 알아요. 왜냐면 고대 고대 고대분들은 다 이렇게 희생제물 다 희생제사를 다 했기 때문에 예, 이집트도 하나님 말씀하신 말씀하신 정결한 동물로만 한 게 아니라 다 했기 때문에 아, 이들은 아, 피가 피, 피를 쏟아야지만 아, 이렇게 희생제사가 제사가 된다는 거를 아, 다 알아요.
네. 예, 맞아요. 예. 고대의 그, 예.
토라에서 벗어날 뿐이지 전부 다 알고 있어요. 바벨론뿐만 아니라 전부 다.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다른 사람들도 그쪽, 그, 다 희생제 드렸겠지만, 드렸겠죠. 거기 뭐죠? 아브라함 시대. 아니, 제가 말하는 건 예시와는 몰라. 이게 왜 어떤 제상 드리는 거고, 왜 그게 발라에서 나오는지 또 그것까지 있, 있었겠어요. 우리가 이쪽에서 바라보니까 생명이 그러면
그들은 탐무즈의 피로 죄사함 받고 영, 영생 불사를 얻는다고 생각해요.
네. 어, 예, 그거 그런 것 같아요.
도무지의, 도무지의 피로.
예. 왜냐면은 그 사탄주의자들이 피, 피 제사 지내잖아요. 예, 그런 거는 그 사람들이 좀 아는 것 같아요. 사탄이. 예, 사탄이 알기 때문에 시키니까 그런 것 같겠죠. 예. 그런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월절 양을 죽이는 중요한 의미는, 유월절 양을 죽이는 중요한 의미는 여기서 나오네요. 애굽사에서 양이나 숫양은 아몬, 아몬 숨겨진 자라고 부르는 이방신을 대표하고 있다. 어, 여기 나오네요. 양하고 숫양이 아, 숨겨진 자라고 하는 이방신을 대표하고 있다고 하네요. 여기 나옵니다. 또 애굽의 별자리에 의하면 zodiac, zodiac 그러니까 별자리 점이죠. 별자리가 아니라 별자리 점에 저기 zodiac이죠. 십이 분계에 의하면 점도 아니고 이게 뭐죠? 저 별자리 뭐라고 해야 될까? 아니 그러니까 그게 음미의 zodiac인데 어, 의하면 봄의 첫 달, 즉 유대인들이 유월절 기간 중에 암, 아몬, 아까 말한 아몬 이방신 세력의 가장 큰 시기며 첫 번째 사인인 그게 수양의 숫양자리네요. 예, 그러니까 zodiac 별자리 그 십이 분계에 의하면 숫양자리, 뭐 물병자리, 뭐 이런 자리, 뭐 이런 자리, 그런 거죠.
예,
네. 자, 어, 애굽사에서 양이나 숫양을 어, 부르는 이방신을 대표하고 있는데 이것을 잡는 것으로 어, 죽이는 것으로 뭐 했다고 해석하는데 여러분들 다 그랬습니다. 그렇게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제가 잘 크게는 뭐 이렇게 깊은 지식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예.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유월절은 역사적이다. 그죠? 실제적인 사실이라는 얘기죠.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일 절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의 거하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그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목사님이 그 뭐죠? 오역했다고 막 하는데 이게 넘어가리니가 덮어주리니가 원래 그런 뜻이라고 하는 분도 있죠. 그죠? 오역이라고 하는 덮어준다. 유대인식 카파처럼 예, 덮어주는 거.
이분이 만들어진
뭐 어떻든 간에 뭐 그런 거 넘어가든 덮어주던
음.
이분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유월절 피를 통하여 구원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
두 번째, 유월절은 역사적이며 예언적이다. 그죠? 우리가, 우리는 역사가 있고 예언이 있죠.
좀
그래서 예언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역사를 예언이라고 하는데, 유월절은 역사적이면서 이미 이루어지면서도 앞으로 또 이루어질 예언적이다.
계속 거기서 진행을 하고 있고.
예슈아를 통해서. 고전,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일 절 저희에게 당한 이런 일이 거울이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우리 경계로 기억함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말세를 만날 때에 우리가 주의하라고, 과거의 일을 가지고 우리 앞날을 주의하라고 이렇게 말씀해요.
그대로 쓰는 걸 만들어서 쓰는 거.
그래서 유월절의 두 가지 영적 의미는 첫 번째, 사망과 죄로부터 예수와 메시아 안에서 구원으로 넘어가는 의미가 첫 번째 있고, 그죠? 믿음으로 예수의 피가 우리의 생애를 덮고 모든 악으로부터 보호해준다. 그런 두 가지 피. 예수와 메시아 안에서 구원으로 넘어가는 구속력도 우리 생애를 덮고, 그냥 어, 지나간 말로 한번 하겠습니다. 구원이란 뜻이에요. 상처가 나음이 그런 뜻이 담겼다고 합니다. 뭐 여러분 다 알고 계시지만 그가 채찍을 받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뭐죠? 구속함을 받았다는 거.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 그 나음이 치료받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원을 하는 거는 어, 예수님께서 그 병자들 고쳐주잖아요. 그리고 너 네 구원이, 네 믿음이 구원받았다 할 때 치료하고 구원하고 했는데 그 안에 구원이라는 말에 치료란 말도 같이 포함됐다는 거예요. 포함됐다고 하더라고요. 네. 구원. 우리가 그 구원이 이렇게 나중에 천국 가는 그런 개념의 그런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실제로 이 땅에 있을 때에 치유받고 그런 것도 포함된다고 합니다.
애굽의 탈출은 마지막 때에 대한 비유이다. 네, 마지막 때에 보면 시편 칠십팔 편 보면 내 백성이여 내 교훈 토라를 들으며 내 입의 말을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가 입을 열고 비유를 베풀어서 옛 비밀한 말을 발표하리니. 입을 열어서 어, 비유를 베풀어서 옛 비밀한 말을 발표한다. 호세아 이 장 십오 절에 거기서 비로소 저희 포도원을 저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저가 거기서 응비하기를 어렸을 때에 와 어, 애굽 땅에서 골라던 날과 같이 하리라. 미가서 칠 장 십오 절 가라사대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이 내가 네게 기사를 보이리라. 저희가 마지막 때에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을 우리가 그렇죠? 그래서 애굽의 탈출이 실제적 역사적인 사건이었고 예언적으로 바뀝니다. 그죠? 그리고 미래의 구속의 노래는 어린 양의 노래다. 우리가 지난 학기 때에 어린 양의 노래가 모세의 노래하고 똑같다는 거를 실제로 계시록에 보면 모세의 노래라는 말이 나오죠. 어린 양의 노래와 그 그분들이 찬양할 때 그분들은 그러니까 어, 계시록에서 막 찬양할 때 그 노래가 어린 양의 노래이면서 모세의 노래, 그죠? 그래서 구속의 노래가 모세가 어, 다 따로, 따로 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하고 율법이 서로 배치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케 한 자가 기쁨을 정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바빌론에서 우리가 슬피며 울었던 바빌론이요. 우리가 이방에서 있어 어찌하여 노래를 부를꼬. 이방에서 계시록 십오 장 삼 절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여기 나오네요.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가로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기이하시도다. 만국의 왕이셔 주의 길이 의로우시고 참되시도다. 그래서 예슈아는 우리의 유월절 어린 양이다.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이 되셨느니라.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베드로전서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의 유전한 망령된 행실에서 구속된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을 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한 것이니라. 유월절은 여호와의 절기요 영원한 규례이다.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 지킬지니라. 여기까지. 혹시 뭐 더 하실 거 없으세요?
자, 여기 중간에 여기까지 할게요. 제가 하겠습니다. 하카다죠. 유월절 때 일, 어, 읽는 거 설명해 주는 책이죠. 그 중에서 시편이 들어가나 보네요. 시편 어, 백이십 편 성전에 올라가는 시편이요.
한 가지만 확인하겠습니다.
예, 예.
여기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유월절은 여, 야, 여, 여호와 절기요 영원한 규례라고 돼 있잖아요.
예.
아,
예.
네. 지, 질문하면 안 될, 안 될 건가?
아니에요. 머리가, 머리가, 머리가 어지러워서 그래요.
아, 여- 여기서 이제 규례라고 돼 있잖아요.
예, 예.
이게 이제 율법이라고 돼 있는데, 그러니까 유- 유월절은
예. 어디 십이 장이요? 십이 장? 죄송합니다. 십이 장 여기, 여기 너희를 보면 여기 예, 오, 여기 오른쪽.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사 절 바로 하카다 바로 위에 예, 영원한 규례를 뭐 대대로 지키면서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어, 규례니까 이게 이제 율법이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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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월절이요. 그러니까 유월절이 율법이고, 그 다음에 아, 위에 올라가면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 어, 어린 양의 피, 그 다음에 그 앞에도 하나님의 어린 양, 예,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도 유월절 양, 어, 그리스도 희생, 희생되었다 계속 나오잖아요.
예, 예. 네, 예. 양. 예.
그러면 이렇게 되잖아요. 율법, 율법에 유월절이 포함되는 거고, 우리가 집합, 예, 집합으로 본다면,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유월절 안에 유월절 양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예. 율법에 유월절이 포함되고, 예. 예.
절기 안에.
그렇다고 볼 수 있나요? 들어간다고? 뭐, 예, 그 뭐, 그 말씀 좀 들어간다고.
아, 이게, <laughs> 아, 이게 이제 끊어서 생각하지 말고, 이게 문맥 안에서, 예, 타당한 논리로 보면, 아, 지금 쭉 읽- 읽으면서도, 어, 제, 제 머릿속에서는 수학, 아, 수학 문제 명제를, 수, 수학의 어떤 명제를 증명하듯이 계속 그렇게 움직이는데, 그러니까, 아, 율법이고, 예, 여기 율법이고, 어, 이게 성문 율법이고, 예, 성문 율법 안에 유월절이 있고, 유월절에 유월절 양이 핵심이니까 유월절이란 말과 아, 페사흐라는 말과 유월절 양은 같은 말이니까, 그러니까 같은 말이죠.
예. 예, 예. 예, 예. 예, 율법이 있고, 유월절이 들어가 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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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같아요?
페사흐를 유월절이라고도 하지만 유월절 양이라고도 하거든요.
아니죠.
아니 그게 이제 어, 그건 아니죠가 아니라 사도들이 그렇게 써요. 여기서도 여기 봐, 보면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 있잖아요.
유월절하고 유월절 양은 같을 수가 없죠.
위에 보시면 교수님 해놓은 유월절 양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예.
이게 파스카예요.
페스, 페스, 페스카 오케이.
파스카예요.
예.
파스카.
예.
헬라어로 파스카란 말이에요.
예.
이 파스카인데 다, 다른, 다른 데를 보면 이 파스카의 축제라고도 해요.
예.
파스카를 지키라고도 하고요.
유월절이 중에 근데 그 하세요. 계속 해보세요.
그러니까 제 얘기가 아니라 그런 그게 아니오가 아니고 성경에서 사도들이 파스카를 어, 저는 파스카가 유월절인 줄만 알았는데 여기서는 유월절 양으로 번역되어 있잖아요.
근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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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예, 그런데 이제
예, 이게 유월절 양을 양이 양이라는 의미가 있지 않아요. 헬라어로 보- 헬라 성경으로 보면 그냥 파스카 단 하나 쓰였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우리의 유월절 양하고 이제 그리스도 희생, 희생됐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 보면 어, 사도 바울도 파스카를 유월절과 유월절 양으로 동시에 보고 있구나라고 이제 어, 글을 보면서 이해를 하는 거고요.
아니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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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맥락에서 봐야 되죠. 유월절 양은 양이고 유월절은 그냥 날일 뿐이죠.
아니, 이 고린도전서 고린도전서
같은 말을 쓰니까
아, 같은 말 쓴다고 했더라도 우리가 그, 그, 그 뭡니까?
오 장 칠 절에서 이 파스카를 그러니까 이 파스카를 양이라고 쓰자니까 파스카가 파스카를 이제 도살한다 이렇게 쓰거든요.
예. 아니, 어제, 어제 서울이 이겼냐 대전이 이겼냐 그래서 뭡니까 우리가 얘기할 때 축구 얘기할 때 어제 서울이 이겼어 그렇게 얘기했다고 그래서 서울이 축구팀은 아니잖아요. 그 우리도 그렇게 쓰기도 하고, 예.
결국은 이, 그러니까 이 파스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어, 어, 아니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유월절하고 유월절 양하고 어떻게 똑같아요.
똑같은 단어를 쓴다고 이해하면.
예, 똑같은 게 아니죠. 어제, 어제 서울이 이겼다 그러면 서울이 그러면 갑자기 그 우리가 그렇게 말을 썼다 그래서 서울이 축구팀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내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 성경을 제한하지 말고 예, 예, 딱 보면 아니요 그냥
그러니까 알, 예. 아, 제한은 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요즘 보세요.
예 뭐냐 예 결론 뭐냐면 유월절 양 그러니까 유월절이 영원한 율법이고 그러니까 율법 안에 아, 유월절이 있고 유월절의 핵심은 어, 유월절 양이고 그리고 유월절 양이 도살될 때 흘리는 그 피와 그 몸을 살을 통해서 구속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결론을 말해보세요. 그 중간에 이렇게 했는데, 예, 끊어서 죄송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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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결국은 이 모든 걸 종합하면 끄, 끄집어 나가면 율법 안에 유월절이 있다는 얘기죠.
예, 예. 결론은 예. 율법 안에, 율법 안에 유월절이 있을 수도 있, 있겠죠. 율법 그 안에.
아유, 그렇게 있을 수도 있는 게 아니라 성경은 분명하기 때문에 예, 예, 이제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이게 나왔으니까
아, 예. 근데 예, 예. 아니죠. 안 믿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거 하지 마세요. 예, 제가 반대하잖아요. 율법, 율, 율법 안에 유월절이 있다고.
예, 거론하는 이유는 이, 이 유월절, 이 유월절 이 율법 자체가 어, 은혜의 율법이라는 거죠.
예, 예, 예.
아, 유월절이 은혜의 율법이요?
예, 희생제사가 유- 어, 은혜의 율법이에요.
유월절이 저는 뭐 거기에 반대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유월절이 뭐 은혜의 율법이라.
아니 제사장이 아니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예, 예, 예,
어떻게 되어 있냐면 어, 어떻게 되냐, 희생제사를 하나님께 올렸잖아요.
예, 예, 예,
하나님이 라촌하신다고 하잖아요. 이 라촌이란 단어를 어, 유대인들의 아버지 칠십인역은 어, 이걸 카리스, 어, 이게 은혜 카리스로 번역을 해버려요.
예, 예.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예, 올렸더니 올렸더니 그, 그걸 우리가 이제 희생제사로 불로 태워서 올렸잖아요.
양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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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로 변한다고요? 예, 예.
그 냄새를 하나님께서 음, 이렇게 한 이렇게 맡으시잖아요. 맡으시는 그거를 아, 우리가 히브리어로 라촌하다고 하잖아요. 기쁘게 받으셨다고.
자초지 양 아닌가요?
그러니까 양을 아, 이제, 이제 희생제사를 드릴 때 그 피를 쏟아가지고 이제 제단에 해가지고 올리잖아요.
예, 예, 뭐 라소라셨다고 모르겠어요.
예, 올렸을 때 하나님께서 라촌하다고 해요.
예, 예.
기쁘게 받으셨다고 하는데 그 라촌을 어떻게 어, 번역을 하냐면 카리스 은혜로 번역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희생제사 자체가 어, 그 유대인들 그 토라를 하고 희생제사를 드리는 그때 유대인들의 아버지들이 은혜로 받아들이고 있는 것을 그들이 쓰고 있는 것을 그들의 글을 통해서 많이 보니까 이게 이제 희생제사 자체가 은혜구나라는 걸 알게 되고 유월절도 은혜구나, 은혜의 토라구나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거죠.
예. 근데
그래서 결국은 무슨 얘기냐면요.
예,
예, 은혜가 토라고 이게 이게 율법 자체가 어린 양 이, 이, 이 자체가 율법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모든 것과 구속, 구속을 이루려고 할 때 구속을 하나님께서 어, 구속을 하려고 할 때 그냥 구속하는 게 아니라 어, 구속하는 방식이 하나님의 죄를, 아, 죄를 짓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토라를 어기는 것인데 어, 그래서 그들에게 죽음이 오는데 그들을 구속하는 방식도 하나님의 율법대로 하시는구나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지금.
예, 예. 예, 뭐 거기에 대해서 내가 반대는 안 해요.
감사합니다.
하나님 율법대로 하겠죠.
왜냐하면 쭉 얘기 나왔는데 이런 거론 안 되고 넘어가면 어, 우리는 어, 그냥 한 번 더 이렇게 지적 안 해주면 대충 넘어가는 경향들이 있어서
예, 예, 예. 아, 예, 그렇네요.
계속 넘어가고
예.
알겠어요.
싶어요.
에?
계속 넘어가고 싶어요, 그냥.
아, 저도 오늘 되게 피곤해서요.
어, 그러세요?
좀 쉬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음, 예.
어, 저는 갑자기 이게 확 생각나요. 훅 돌아가. 옛날에 누구죠? 대통령 후보 나왔던 그 여자. 미국.
음.
힐러리 이렇게 거릴 때 그게 생각나요. <laughs> 시편 백이십 편 올라오는 시편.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 내가 기뻐하였도다. 예루살렘에 우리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 예루살렘은 조밀한 성읍같이 건설되었도다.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느니라. 거기 판단의 보좌를 주셨으니 곧 다윗 집의 보좌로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네 성 안에는 평강이 있고 네 궁중에는 형통이 있을지어다. 내가 네 형제와 부모를 위하여 이제 말하리니 네 가운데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내 구주를 구하리로다. 어, 멋있는 시편이죠. 예, 놀라운 시편. 예. 뭐 이게 똑같다. 이런 걸 계속 읽으니까 유대인들이 생각에 갔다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이제 토라 또 파라샤 보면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이게 바로 이, 이번 그 유월절 그, 그 주간의 파라샤인 것 같아요. 예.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고케 함은 나의 표적을 그들에게 보이기 위함이며, 그러니까 이거를 가지고 이제 이 조용기 목사님이 한 것이죠. 예. 그리고 이 계시록 이십이 장이면 마지막 장이죠. 예. 그래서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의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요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어, 그 시작과 끝이라. 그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으려 함이로다. 성으로 들어갈 권세를 다 얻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 목사님이 저, 어, 정리한 걸 그냥 붙여놨어요. 여러분들은 어, 저는 막 그냥 이렇게 할 테니까 설명을 안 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몰라요, 이건. 어, 그래서 욥기 구 장 구 절에 보면 북두성과 삼성과 묘성과 남방의 밀실을 만드셨으며, 그러니까 이게 아, 이들이 별들이 얻는 밀실, 방으로 생각했네요. 참 재밌는 표현이네요. 그래서 삼성은 제가 뭔지는 몰라도 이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고 겨울에 나오는 별자리가 있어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된 거 모르겠네. 이렇게 별 세 개 이렇게 삼성 봤습니까? 굉장히 웅장하게 겨울에만 나와요. 오리온 자라고 이걸 말합니다. 오리온 자리요. 오리온 자리. 오리온, 오리온이라고 활 쏘는 사람일 거예요 아마. 네, 그러니까 그 그리스 신화죠. 별이 세 개가 세 개가 있어요. 가운데 굉장히 웅장합니다. 쫙 겨울 하늘 쫙 어떻게 그게 삼성이에요. 예. 어쨌든 간에 예. 그게 뭐 목자 자리 뭐 이렇게 있다는 거 보시고요. 그냥 나는 저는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별들이 뭐 있고 그런데 우리는 그냥 이렇게 했을 뿐이지, 우리가 그 이걸 점치는 사람들은 이걸 가지고 자기 길흉 화복을 이걸 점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엘서 어, 있으니까 한번 어, 읽고 마치겠습니다. 어, 마치는 거 아니고 여러분들 하실 말씀을 하시겠죠. 요엘 삼 장도 보면 사면의 열국아 너희는 속해 와서 모일지어다. 투성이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네요. 여호와여 주의 용사들로 그리로 내려오게 하옵소서. 열군 동, 동하여 여호사밧 골짜기에 올라올지어다. 내가 거기에 앉아서 사면의 얼굴을 다 심판하리로다. 너희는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 와서 밟을지어다. 포도주 틀이 가득히 차고 포도주 독이 넘치니 그들의 약이 큼이로다. 사람이 많음이여 환결 골짜기에 사람이 많음이여 환결 골짜기에 여호와의 날이 가까움이로다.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그 빛을 거두도다. 나 여호와가 시온에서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발하리니 하늘과 땅이 진동되리로다. 그러나 나 여호와는 내 백성의 의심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리로다. 어, 그래서 어, 우리 오늘 그 공부한 것 중에 그 이거, 이거 있었죠. 창세기에서 사시를 그 광명 해와 달과 별로 정했다는데 그 별에 대해서 이렇게 조사한 거를 말씀하니까 그리고 성경에도 많은 말씀이 있네요. 그죠? 예, 별에 대한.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성령이 감동하시는 대로 이해하시고 저는 뭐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아, 아멘.
혹시 더 제가 많이 부족하셨는데 목사님처럼 더 추가하실 거 있습니까?
없습니다.
네, 없으세요? 그, 그 이진학 전도사님 한, 한 말씀 해주시죠.
아니, 없습니다. <laughs> 잘하셨습니다.
그러면은 끝마치겠습니다. 예, 여러분 쉬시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